안녕하세요. 성남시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 중인 주민 주도형 생활권 계획 사업의 첫 번째 주인공이 탄생했습니다. 주인공은 수진2구역 재개발 조합 설립 준비위원회입니다. 성남시는 지난 10월부터 주민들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반영하는 새로운 방식의 재개발 사업을 추진해왔는데요. 이 계획에 따라 수진2구역 재개발 준비위원회가 지난해 12월 재개발 후보지로 공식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난 20일 성남시로부터 사업의 핵심 단계라 할 수 있는 조합설립추진위원회 구성 승인을 받은 것이죠. 이번 성남시의 승인을 통해 수진2구역 재개발 사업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김은경 위원장님은 주민들의 재산권 확보를 위해 고도 제한 완화와 신속한 재개발을 최우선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이끄는 재개발로 성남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진2구역 재개발 변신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